네, 오늘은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, 요즘에 증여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은데, 이 사전증여라는 게 결국 상속으로 재산을 승계받는 게 아니라 미리 증여라는 형태로 재산을 이전하려고 하는 거겠죠? 근데 이게 의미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님이 아프신 거예요. 미리 증여할 수 있다면 절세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하겠죠? 재산이 십삼억 원 있으세요. 현금으로 있으시네요. 근데 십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없다고 하던데 이렇게 막연하게 알고 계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자녀가 여섯 명이에요. 십삼억 원의 재산을 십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없으니까 이 오천만 원씩 여섯 명의 자녀한테 증여하면 어떨까요? 오천만 원을 받으면 이 부분은 물론 성년자 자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오천만 원씩이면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 삼억 원은 없어지고 아버님의 재산은 돌아가실 때쯤 십억만 남아있겠죠. 이때 각자의 증여는 지금 오천만 원을 받았다고 해도 없을 거예요. 증여세는. 그러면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을까요? 일단 이 상속세를 알아보기 전에 상속재산공제 십억 원은 맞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. 이 상속공제 십억 원이란 건 일괄공제거든요. 이게 어떤 의미냐면 아무 조건 없이 십억 원 빼주겠다는 거예요. 이 빼줄 때 다 빼주는 게 아니에요. 배우자나 자녀가 모두 있어야 돼요. 내가 죽으려고 하는데 배우자가 없어요. 그리고 자녀들만 있어요. 이때 상속재산 공제 금액은 오억 원이에요. 만약에 자녀가 없이 배우자만 있어요. 이때는 칠억 원. 결국 내가 죽을 때 배우자와 자녀가 모두 있어야지 적어도 십억이 공제되는 거예요. 아까의 그 상황을 다시 가정해보죠. 십삼억 원의 현금이 있었어요. 그런데 배우자는 이미 돌아가신 거예요. 자녀는 여섯 명 있죠. 이때 상속세는 얼마일까요? 증여를 하나도 하지 않았다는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 십삼억 원의 상속재산이 있죠. 이러면 한 오백만 원 정도 빼주거든요. 이 장례비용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. 어쨌든 그렇게 해서 구한 상속세는 일억 칠천팔백이에요. 십삼억 원의 재산을 상속받았을 때. 작지 않은 금액이죠. 그러면 삼억 원을 미리 증여하면 어떨까요? 자녀가 딱 마침 여섯 명이에요. 그래서 오천만 원씩 미리 증여를 해줬죠. 그래서 삼억 원이 없어진 거예요. 증여세도 안 냈잖아요. 이때 상속세는 얼마일까요?
이때 상속세는 일억 칠천팔백. 어, 이 숫자 어디서 많이 봤죠? 위에 있는 상황이랑 똑같다는 거죠. 왜 똑같을까요? 왜 똑같냐면 이 상속 개시일이 사망한 그 날짜거든요. 그 사망일 전 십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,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신 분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을 포함하도록 하고 있어요. 이 총 상속 재산에는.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편찮으셔서 미리 증여를 했다고 하더라도, 증여세를 안 냈다고 하더라도, 물론 납부했으면 납부한 금액을 빼주거든요. 어쨌든 그 상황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은 어차피 상속재산에 합산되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증여를 했다면 적어도 십 년은 살아계셔야 되겠죠. 그러면 만약에 증여를 하고 나서 십 년을 딱 살고 하루 있다 돌아가신 거예요. 이러면 얼마를 절세할 수 있을까요? 아까 똑같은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삼억 원을 줬을 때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냈잖아요. 그렇죠? 증여세는 없겠죠. 상속세는 얼마일까요? 팔천구백만 원. 십억 원이 상속됐다고 본 거예요. 제가 첫 번째 어떤 사례를 들었죠? 그냥 증여 없이 상속으로 받았을 때. 두 번째 경우는 증여세를 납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미리 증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신 경우. 똑같죠? 이 세 번째는 뭐죠? 증여를 하고 십 년 이후에 돌아가신 경우죠. 팔천구백만 원을 절세할 수 있겠네요. 적어도 십 년은 살아야지. 증여를 하고 나서. 그렇죠? 그러면 이 십 년이란 시간이 너무 길죠. 적지 않은 시간이죠. 이 십 년 전에 미리 돌아가실 걸 예상하고 미리 말씀드리기도 참 어렵겠죠. 그럼 이 십 년은 꼭 십 년이어야 될까요? 맞아요. 꼭 십 년이어야 돼요. 어떤 규정 때문에 그러냐면 상증세법 십삼 조에 이런 규정이 있어요. 상속세 과세가액에는 아래의 금액을 더해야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방금 더한 거예요. 어떤 금액을 더하냐면 상속 개시일 전 십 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가액을 더해서 상속세를 계산하는 거예요. 그리고 더하는 게 있죠. 바로 이 두 번째, 오 년 이내도 있네요. 볼까요? 피상속인이, 돌아가신 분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재산가액. 이 대표적으로 상속인이 아닌 자가 누가 있을까요? 사실혼 관계자도 상속인이 아니겠죠. 배우자는 법적 배우자만 해당되거든요.
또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누구 있을까요? 내가 만약에 죽었어요. 내가 죽었을 이 당시를 기준으로 손자, 손녀는 상속인들이 아니에요. 만약에 배우자랑 첫째, 둘째가 있다면 요렇게가 상속인 그룹이지, 요 손자랑 손녀는 상속인은 아닌 거죠. 그럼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? 손자랑 손녀한테 줬을 때는 오 년만, 오 년 안에 안 돌아가시면 되는 거예요. 손자랑 손녀한테 증여했을 때는. 그러면 상속세에 합산돼서 과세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. 결국 증여를 하고 나서 십 년 이내에 상속인한테 증여했다면 그 증여한 금액 자체가 어차피 상속세에 합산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손자, 손녀한테 증여하고 아니면 내연녀한테 증여하고, 내연녀도 상속인은 아니잖아요. 그렇게 증여한 다음에 오 년 이내에 돌아가신다면 그 재산도 합산해서 상속세를 계산해야 된다는 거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